다녀올게요. 전 가면 되는 거 아닌가요? 맞죠? 전 가도 되죠? 가는 거 맞지 이거? 맞아? 그냥 왔는데? 저분들 왜 들어갔어? 아, 뭐 저기도 뭐 오겠지. 아이고 살성님, 아이고 우리 살성님, 아이고 어디야? 어디야? 숨으면 될 것 같아요. 일로 오세요. 바로바로 케이오. 들어가세요. 환생 있는데? 환생 있긴 있거든요? 아, 이러면 나 스킬 하나 아낄걸. 안 나오면 먹어요. 환생 있어. 일어날 거야. 근데 일어나도 어차피 그대는 뒤질 목숨이신 것 같은데. 일로 와. 마무리. 들어가세요. 형들 찢었습니다. 떴어요. 출동하겠습니다. 여기서 이기면 점수가 커요. 이천 점, 이천 점을 이긴 그 아이고 집행이네 개꿀. 집행이면 개꿀이지. 바로 찢어버리겠습니다. 충에 쓰시고요. 바로 캔슬하고 수폭 당겨버리고 이제 딱 바로 킬각 잡아놓고 이제 환손이 있기 때문에 두 목숨이라 생각하면 됩니다. 일단 일 킬 잘 가고, 예, 바로 일어나세요. 일어나도 바로 죽어요. 바로 일어났죠? 바로 나무 들어가면서 잘 자요.
이제 여기서 쐐기를 날리겠습니다. 질 수가 없어요. 원무 들어가면서 환해, 용의 화상, 영동. 아, 빈가분간에 세레모니입니다. 의미 없어요. 마무리. 이러면 끝났습니다. 승리. 예, 이겼습니다. 예, 이제 이렇게 하면은 이제 전투 승리 뜨면서 이천 점 먹는 거예요. 얘 뭐야? 얘 뭔데, 뭔데? 방금 그 사람 아니야. 또 죽어? 아, 세 번 연속 죽으시겠는데? 끝났습니다. 예. 마무리. 잠깐만, 이거 파장 줘야 되는데. 호범님 파장 드렸어요. 아, 이거 어떡하냐. 일 코인의 수호성. 얘 시선 쓸 것 같은데. 강습 쓸 것 같고. 아, 내가 쓸 게 없어. 하, 문제네. 아, 이제 이거 포획, 그, 그 보호막이 안 돼갖고. 중간은 빠지고.
아, 꼴리네. 아, 지금은 못 찍구나. 잡았고. 하, 일단 한 번은 잡았고. 내가 지금 이 코인이면 좋은데 나도 지금 일 코인이라 환손 없어서 이게 문제. 이게 안 나오시나? 이제 일어나실 것 같은데. 어? 아닌가? 끝났나? 저분 환손 안 받았었나요? 어, 이러면 나 이겼는데요? 아, 뭐야, 이겼네? 오케이, 이겼습니다. 하, 가보자. 누구지? 정령이다. 아, 생각 예상대로네. 너 끝났어. 오케이. 오케이. 출발합니다. 강보 지웠고요. 대형 나왔고요. 괜찮아요. 찢으면 돼요. 네, 잡았어요. 컷. 이제 환손 있어서 이제 일어나긴 일어날 거예요. 일어나면 바로 죽어요, 근데. 바로 죽죠? 들어가세요. 네, 이겼습니다. 네.
아, 근데 우리 파티원들 왜 다 쓸리고 있어? 마음 아프게. 아, 네.